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은 송준영 마르코 신부님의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부활 제5주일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존재를 많은 비유를 통해 말씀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당신을 포도나무라 소개하시면서 동시에 우리는 그 나무에 달린 가지라고 비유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가지인 우리들은 나무인 당신께로 늘 머물러 있어야 함을 당부하십니다. 머무른다는 것, 머무름이라는 것은 움직이는 사물이나 시선, 목소리 등이 멈춰 더 이상 움직이거나 계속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무른다는 것은 과연 무슨 의미겠습니까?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이곳저곳을 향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만 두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랐다가 세상의 기준을 따랐다가 하면서 흔들리거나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예수님을 향하고 예수님 말씀에 따라 행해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 머무르는 것이 됩니다.
오늘 제2독서인 요한 1서에서도 머무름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그분 안에 머무르고 그분께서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십니다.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그분의 계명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서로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느님의 보살핌으로 좋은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믿음과 사랑은 제1독서의 말씀처럼 말과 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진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믿음과 사랑이어야 합니다. 제1독서인 사도행전에서는 바르나바와 사울이 예루살렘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사울에 대한 기억 때문에 사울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포도나무 비유에 빗대어 본다면 사울은 분명 잘려나가 불태워져야 할 가지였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사울이 회개하여 더 풍요로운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도록 이끌어 주셨고 결국 사울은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꾼, 우리가 공경하는 바오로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한 사람도 당신에게서 잘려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신자 여러분, 모든 이가 당신 안에 머무르며 좋은 열매를 맺기를 바라고 또 이끌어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옮겨지지 않도록 언제나 예수님 안에 잘 머무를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는 우리 그리스도 신앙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아멘.
네, 오늘의 신부님 말씀처럼 우리의 눈과 마음이 오직 예수님께 향하면서 주님 사랑 안에 머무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